형아가 먹지 말고.
홍합 거 먹지 말고. 태겸이 앉아서 먹어. 안 앉아? 무슨 자세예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만. 그지, 그지, 그지. 잘했어, 잘했어.
엄마 옷 입고 왔어?
아니?
이거 엄마 신발이야?
아니? 할머니 신발. 할머니 신발 뺏어 신었어, 엄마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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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겸이 거는 왜 안 먹고?
아와.
태겸이 거 거기 있잖아.
아와.
왜 이렇게 빨개져 나?
우와.
나는 이거.
너무 이쁘다. 아빠랑 똑같은 신발.
우와, 진짜 많이 부었다.
일어나. 딸기 먹어.
3번.
헤야.
통! 엄마 두 대요.
어떤 거 줄까요? 몇 개 줄까요? 이거 몇 개예요?
두 대.
그렇게 좋아요. 하나, 둘. 안녕히 가세요, 선생님.
응.
일로 오세요. 태희, 산딸기 안 먹어?
아빠!
태희 일로 와봐. 태겸이.
엄마!
엄마 여기 있고.
아빠! 아빠!
아빠 여기 집 안에 있어. 태겸아, 아빠 안에 있잖아. 아니 여러분, 어젠가 하원하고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데 다른 어머님이 산딸기를 한 팩을 놀이터에 있는 애한테 먹으라고 이제 주셨어요. 아, 애들이 막 많이 이렇게 한꺼번에 모여서 먹으니까 소금치고 서로 먹느라 정신이 없는 거예요. 태겸이랑 태희도 껴서 먹고 있었거든요. 근데 더 사달라고 더 달라고 막 그러더라고요. 태희도 그렇고 태겸이도 그렇고 다 먹고 나서. 근데 시댁에 산딸기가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바로 전화해서 어머님 저 산딸기 따러 가도 될까요? 아, 산딸기 따러 왔습니다. 산딸기 엄청 많이 따가려고요.
아빠
태겸아 일로 와. 엄마 해줄게. 일로 와. 아빠 어디 갔어? 엄마 해줄게.
아빠는
일로 와. 아빠 어디 갔지? 어머님이 전원주택 사시거든요. 너무 좋아요. 마당에다가 의자 해놓고.
이거 떼어줬어.
야, 우리 딸기 따러 갈 거지? 딸기 얼만큼 딸 거야?
이만큼.
엄청 많이 딸 거야?
여기 오니까 좋아?
응.
할머니 집 오니까 좋아?
응.
뭐 어떤 게 좋아?
꿀벌.
꿀벌? 웬 꿀벌?
어제.
아빠 이거 아니야, 포크이.
할머니한테 물어봐 참, 태겸아. 할머니 포크레인 탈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봐.
할머니 포크 탈 수 있어요?
할머니가 지게차랑 트럭 이런 거 다 타봤는데 포크레인만 안 타봤거든요. 우와, 태겸아 포크레인 타러 갈까? 우와, 할머니 최고다. <laughs> 쟤는 왜 저래? <laughs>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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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토바이.
일로 와봐, 태경. 우와! 엄마 여기까지 끝! 태이도 해봐. 이렇게 걸려. 왜? 이렇게 사람. 우와. 형이 앞으로 와봐, 이렇게. 네, 봐봐. 다리 예쁘게. 그렇지. 딱, 딱 정렬. 그 다음에 자, 팔로. 자, 하나, 둘. 앞으로. 앞으로 할 수 있어? 우와! 우와! 진짜 유연하다.
해줘.
우와. 자, 그렇지. 자, 태경 이 상태에서 다리 뒤로. 그렇지. 우와! 진짜 잘해. 우리 아들 발레 해야겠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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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엄마 여기 있는데 엄마.
지금 구성 드시고 다시 한번 닦아. 아무거나. 세제랑 해갖고 하면 잘 닦여.
<laughs> 귀여워. 진짜 시골 같아.
시골에 가면 시골 애기고 저기 가면.
개미 진짜 커, 여러분. 개미 진짜 커. 엄청 빨라. 그리고 개미가. 아, 개미가 지금 밥 가지러 가나 봐. 개미가 뭘 들고 다니네.
이거는 뭐야?
어떤가?
이거.
이거 콩벌레 아니야. 스티로폼 같은데? 우와, 태겸아, 딸기 진짜 많아.
먹어도 돼, 이거.
따서 바로 먹어봐. 우와, 먹었어? 많다, 태겸아.
지금 이거 해봐.
우와. 거기다 똑똑똑똑 따. 그렇지. 태겸이가 따봐. 빨간 색깔 따는 거야. 초록 색깔이나 노란색 따면 안 되는 거지?
먹어.
먹고 싶으면 먹어.
너 딸기 필이 다르다.
하나님.
응. 태겸이 너 딸기 안 따?
태겸이가 따서
친구들 갖다 줘야지.
같이 가져다 주자.
그럼 일로 와, 태겸아. 어느 세월에 딱 그렇게 해서.
엄마 이거 타야지 저요?
뭐 사다리차.
아, 나도 올라가고.
올라가. 넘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태겸이 좀 잡아줘, 자기야.
와, 되게 많다.
오, 태겸아 애벌레다. 애벌레, 태겸아 애벌레.
호박식초 권태기. 와, 와, 벌이 왜 이렇게 커?
벌레다, 벌레.
벌이 엄청 커. 둥둥벌.
태겸아 벌 있대, 아빠한테 가봐.
벌 날아갔어.
쫓아갔겠다.
어디 올라가도 돼요?
그럼요. 근데 조심해야 돼요. 떨어질 수 있어요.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조심해야 돼요. 오메나 우리 아들. 아들아, 얘 좀 잡아주세요.
할 거야. 네, 여기 할 거야.
오메. 태겸아, 여기 개미 있다.
완전히 이게 엄청 똥 떨어졌는데.
했으면 또 이걸로 이렇게.
그러니까요.
됐어, 됐어. 자, 일단 태겸아, 그만. 앉아. 이쪽 해야지, 이쪽.
우와, 태겸이 좋겠다.
태겸아, 포크레인, 와.
우와. <laughs> 뛰어가.
여기.
엄마, 먼지가 많아.
어우, 완전 대표님 시간어?
<laughs>
야,
우와. 우와, 태겸아. <laughs>
근데 재밌지?
우와.
봐.
우와, 흙 푼다 이제 흙.
물 부는 거 봐요.
표정.
오,
<laughs> 우와. 우와, 태겸이 맘대로 이제.
여기 아빠가 여기 있어. 여기 떨어지지 않게.
태겸아, 너 엄청 잘하던데? 태겸이 진짜 잘하던데?
엄마 아빠는 거짓말쟁이야?
<laughs> 애기 포크레인? <laughs>
그래.
아빠 포크레인은 여기 없대. 아빠 포크레인 일라 갔나봐. 이건 애기 포크레인.
그냥 애기 뭐해.
그렇지. 저 이름이 뭐예요? 포크레인.
됐다, 이거. 이거 빼. 엄마.
응? 비 온다. 산딸기 딱 따고 비 오기.
이거 뚱뚱해.
비가 조금 오고 있네. 이제 많이 올 것 같아. 들어와. <laughs> 나와. 태겸아 신발 안 신고 나가면 어떡해. 안 추워, 태겸이?
언제 넣어? 이게 손으로 넣으라고 지금 준 거야?
땡땡이로
<laughs>
어?
빼죠 하면 줘.
꽤나 큰데 그리고.
그게 다야? 넣는 거 없어 그 안에?
<laughs>
아빠 힘내요.
엄마.
야, 이것 봐. 이거 뭐. 돌멩이 사세요. 돌멩이 몇 개 사실 거예요?
많이.
많이요? 많이는 안 돼요. 개수를 말해주세요. 몇 개?
하나.
하나만? 제일 큰 걸로 드릴게요. 여기 있습니다.
응.
몇 개 살 거예요?
두 개.
두 개 살 거예요? 이거 몇 개예요?
두 개.
에? 이게 두 개예요? 네 개예요? 다시 세보세요. 하나, 둘, 셋! 세 개네. 와! 안 돼! 예쁘다. 태경아, 우와! 우와! 거대한 게 나온다. 오, 어떡해! 태경아, 저거 봐. 아빠가 불었어.
어디서 해야 돼, 여기서?
여기서 해야 되지 않을까? 우와, 우와. 이거 근데 너무 춥지 않을까, 저 물은? 좀 뜨거운 물을 터다 날라야 될 것 같은데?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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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럴까? 어휴, 조심조심, 얘들아. 너무 차가운 물 아니야?
엄마 여기서 동현이를 어떠?
태희야, 거기 안에 돌멩이를 넣으면 안 돼. 형아가 빼줘.
여기는 안 들어갔어?
아빠.
여기 들어가서 나갔어. 더 하고 있대, 아빠가. 기다려줘.
그렇죠. 와,
난 떨어질 것 같아.
안돼 이거.
감자 엄청 맛있던데, 대겸아.
손으로 하지 말자.
<laughs>
하나님!
왜?
아빠! 엄마!
젓가락 못 달라?
또,
아, 태희야. 거기다 응가를 하면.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마사, 하.
아,
아유, 이거 찬물로 이렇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아,
엄마.
아유, 누가 응가했어?
아유.
응가해야지, 응가.
언제? 언제?
하지 말고 다 썼으니까.
아빠 이거 최고는 어디지?
<laughs> 그러니까 신발을 신어. <laughs>
엄마 오토바이.
똥을 쌌어, 공태희.
오토바이.
아휴, 정말 옷 지지. 에휴. <laughs> 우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에요. 아.
아, 태희가 와서 줘야지. 그렇지. 그렇게 자극적이지 않다, 이게 맛이.
그렇게 시고 달고 막 이러지 않아.
<laughs> 태경아, 이거 뭐 엄청 많이 땄는데 금방 먹겠네, 이렇게 먹으면.
금방 먹어. 얘네 막 주먹으로 먹어.
아, 이뻐.
안녕 해줘, 안녕.
엄마, 엄마.
응? 난 막 로션도 안 발라. 오메! <gasps> 그렇게 주물러 터뜨리면 돼요, 안 돼요? 아, 엄마는? 돼요, 엄마.
어.
둘, 둘, 둘.
떠져. 아빠는 태희야. 아, 태희야.
엄청 달지는 않은데.
엄마 잘 자.
달다?
잘 자.
잘 자?
잘 자.
오케이. 잘 자, good night.
잘 자, 잘 자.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잘 자, 잘 자.
어디 가요?
아빠!
또 산딸기를 이만큼이나 먹고 있었던 거야, 지금?
반이나 먹었어.
네? 반이나 먹은 거예요? 오마나.
여기 왜?
표정.
그만해. 안 떨어져. 앞으로
안 된다, 안 떨어진다, 지금.
수세미로 닦아야지.
안 떨어져.
태희도 일어났나 봐.
태희 일어났나 보다.
왔어요.
태희야. 태희
어디 있어, 태희?
태희야, 얼굴 많이 부었는데?
여기로 오니까 또 말 다 알아듣는데?
<laughs> 사장님 드세요.
말도 다 알아듣. 이거 먹어. 딸기 먹어.
아이, 잘 먹네. 아이고, 빵도 먹고 한 손에는.
지금 표정. 너 어른이지? 왜 이렇게 사랑스럽니 얘는?
밥 먹고 가도 되는데.
우유를 그렇게. 어이. 이거 닦아줄게.
어. 됐어, 됐어. 다 없어, 이제.
태겸이랑 느낌이 달라?
뭐부터 먹어야 돼?
태희는 다 처음이라 그래. 그리고 살짝에도 태어나서 처음 <laughs> 먹고. 어머나. 다 먹었어? 좋아? 만족해? 박수. 왜 그래?
아이, 형아 그렇게 하면 형아 불편.
에이, 형아 그렇게 하면 형아 아파. 형아 아야. 네, 그렇게 발 디딘 발 아프다. 이제 돌멩이 밟으면 발 아파. 오메나 어머나 불도저 같은데? 우와, 다 밀어버려. 밖으로 던져. 예.
같은데 더 하고?
아 진짜? 잠깐만, 다 파셔?
아빠 못하네. 같이 가.
뭐 하는데? 한입 거기 있지? 어!
이거 다 버려가지고 하나만.
할머니 넘어졌다. 어떡해. 할머니 호해줘. 아니야. 아니 넘어졌다. 빠이 할머니 집 빠빠이. 어. 빠이빠이요.
예? 집에 가서 많이 많이 안아줄게.
그러고 와야지. <laughs> 발가락 그만 만지세요, 사장님. 아우 정말. 에휴 에휴. 와.
자꾸 바꾸지 마.
<laughs> 여러분 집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산딸기 따온 거 진짜 엄청 많이 따왔거든요? 엄청 많이 가져왔어요.
가자!
상추 이만큼.
아파, 아파.
한 팩, 두 팩, 세 팩, 네 팩, 다섯 팩, 여섯 팩, 일곱 팩, 여덟 팩.
어머니도 좀. 어머니. 알았다.
우와. <laughs> 잼까지. 그리고 번개자체 제일 좋아하는 채김치까지. 끝.
로카보! 여기 있네. 엄마, 괜찮아요? 비켜. 그렇지. 아니, 안 돼, 안 돼. 네?
아.
뭘로 바꾸라고? 이제 시작한대. 이게 벌떼처럼 달렸을 텐데.
맛이 있을까 모르겠다.
아, 이렇게. 일로 와, 태경이가 와야 돼.
맛이 있네.
대충 잘라서.
빵이 모자라네. 아 정말. 토스트 좀 해줘야겠다. 식빵 더 사올까?
먹고, 먹고, 입에 있는 거 먹고, 태희야. 먹어. 냠냠. 아니야, 맘냥. 맘냥 먹고.
또 줘. <laughs> 여기 있잖아. <laughs> 산딸기 킬러씨. 또 줘. 태희가 먹어. 자. 와우. <laughs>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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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그렇게 맛있어. 어머나. 에이. 오, 진짜 색깔 너무 예쁘다. <laughs> 쪼쪼 쪼쪼 쪼쪼. 쪼쪼쪼쪼.
응.
신발? 신발이에요? 뭐예요? 아, 뭐예요?
아.
아야. 아야 있어요? 어디 아야 있어요? 거기 아야 있어요. 아야. 그랬어요. 빠빠빠빠빠빠. 그랬 안녕.
우와! 아파요. 우와! 어휴.
형아 못해.
형아 해봐, 태희야.
형아 못해서 아니야 이런다. 형아.
안나.
<laughs>
아니야.
형아.
애기 공부했어.
그지? 애기가 엉아했지.
형아라고 형아라고 안 하고 아니야 이런다. 아니야?
어.
엉아.
엉아. 여러분, 빨리 갑시다.
아우 왜 이렇게. 아우 얘 왜 이래.
검정나시 보이들.
엄마!
네. 네? 아우, 아파. 아우. <laughs>
잘가.
우와, 형아 이제 진짜 빨라. 우와.
아, 좀 다친데?
아우, 쟤는 진짜.
와, 너무 잘하는데?
<laughs> 요, 잘 타는데.
너 그래?
응, 또 줄게. 자기는 배고프구나.
물이랑 뭐 달라 그랬지?
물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매운 거야?
엄청 매운 거야.
이거?
와우. 이게 약간 좀 맥맛이지 않아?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
그치? 아, 귀여워. 사랑스러워. 권태희는 언제부터 거기 쭉 가면서 앉아 있는 거야?
테이도 물 좀 줘.
<laughs>
감자도 왔다, 감자.
감자 왔다, 감자 왔다, 얘들아. 이제 이거.
네.
귀여워. 그렇죠. 엄마 안아서 해줄게. 어야. 초코. 너? 엄마 이것 봐. 아이, 맛있다. <gasps> 뭐요, 이렇게 맛있는 걸. 나 이거 조금밖에 안 먹었는데 왜 이렇게 어지럽냐? 아,
배가 막 떨어진.
밀어줘. <gasps> 밀어줘, 밀어줘. 밀어야지. 슝, 그렇지. 밀어. 이거 왜? 밀어. <laughs> 유. 뿅. <laughs> 오, 안 쳐다본다, 엉아. 안 쳐다본다. 엉아, 안 쳐다본다. 에. <laughs> 우와.
이거 뭐야?
어떤 거? 어떤 거? 지지 묻었어.